예, 안녕하십니까. 한화그룹 장기근속 포상제도 개편에 대해 발언할 한화토탈 지회장 강태우입니다. 예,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노동약자들의 외침에 펜을 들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장기근속에 대한 포상의 의미는 기업이 오랜 기간 회사의 발전과 이익 창출에 기여한 직원들의 헌신과 노고에 대한 감사의 표시일 것입니다. 이로 인해 직원들의 애사심을 증폭시키고 근속에 대한 의욕을 고취함으로써 인재들의 장기 근속을 유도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따라 한화그룹은 각 10년, 20년, 30년 장기 근속자에 대해 일정 부분 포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화그룹의 이러한 기준은 다음과적인 개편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현재 유지 중인 포상제도는 기사를 참고하더라도 2006년 이전부터 시행해온 제도입니다. 당시 일반적 정년퇴직은 55세 정도로 만약 25세에 입사를 한 경우라면 30년이 최대 장기 근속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제도는 직원들의 헌신과 노력에 대한 포상의 취지에 부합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와 고령화에 따른 노동력 감소의 원인으로 2016년부터는 300인 이상 사업장을 포함해 정년 60세가 법제화되었습니다. 이에 선제적으로 국민연금 지급 개시가 65세로 연장되었으며 이에 발맞춰 65세 정년 연장의 필요성이 전 사회적으로 강하게 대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므로 60세 정년 기준만으로도 이미 35년에서 40년까지 장기 근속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향후 정년이 65세로 늘어날 경우 대부분 40년 장기 근속을 맞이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한화그룹의 현 제도는 30년까지만 장기 근속을 인정하고 이후 발생할 장기 근속은 인정하지 않는 실정입니다. 장기 근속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지만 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일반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습니다. 마지막 장기 근속은 입사 연차에 따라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30세에 입사를 하면 35년, 25세에 입사하는 경우라면 40년 근속이 가능합니다. 이들 모두가 평생 직장을 하나로 선택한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이는 한화그룹의 경영 철학이자 핵심 가치인 도전, 헌신, 정도에도 부합하지 않습니다. 장기근속 35년, 40년을 지켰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기업으로서는 수많은 인재들이 회사의 발전과 이익 창출을 위해 저마다의 업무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평생 일터라는 마음으로 애사심으로 정년을 맞이했기에 기업으로서 자랑거리가 아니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도 학업과 취업 준비 기간을 제외한 일생의 황금기를 회사, 동료와 함께한 것입니다. 그 안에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기르며 흰머리와 잔주름이 드리워지는 그때는 이미 평생을 한화그룹이라는 기업과 함께했음을 정리하는 순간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김정희 선대 회장님의 창업정신이 신용과 의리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화그룹이 성장해왔습니다. 사람을 중시해 인재를 육성하고 장기근속을 장려하십시오. 장기근속표상 35년과 40년 신설은 당연하지만 당연하더라도 오늘 정중히 요청을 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직원에 대한 신용과 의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임금 피크제 폐지하고 정년 연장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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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근속 보상하고 복리후생 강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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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동탄압 중단하고 노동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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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조활동 보장하고 노동존중 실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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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현하라!